안녕하세요. 오늘은 time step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준비. 오른발로 체중 이동하시면서 두 다리 사이를 스치시면서 쭉, 왼발로 체중 이동하시면서 두 다리 사이 스치시면서 3, 왼발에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차, 오른발로 체중 이동하시면서 다리 가져오시고 차, 그 다음에 왼발에서 체중 이동하시면서 바닥을 밀어내주세요. 1, 그 다음에 오른발로 체중 이동하시면서 다리 가져와 주시고, 그 다음에 왼발로 체중 이동하시면서 스치세요. 두 다리 사이를 쭉 스치고 3, 오른발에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차, 왼발로 체중 이동하시면서 차, 다리 가져오고 오른발로 체중 이동하시면서 바닥을 밀어내주세요. 1, 그 다음에 다시 왼발로 체중 이동하시면서 다리 가져와 주시고, 그 다음에 두 다리 사이를 스치시면서 2, 3, 바닥 밀어내시면서 차, 그 다음에 체중 이동하시면서 다리 가져오고 차, 그 다음에 왼발로 체중 이동하시면서 밀어내세요. 바닥. And 다시 다리 가져오고 2, 3, 차, 차 밀어내고 가져와서 스치고 스치고 바닥 밀어내시면서 차, 차, 차. 그 다음에 스치고 스치고 밀어내고 차, 차, 차. 스치고 스치고 차, 차, 차. 가장 하지 말아셔야 될 거는 차차차 스텝을 바닥을 뛰듯이 뛰듯이 스텝을 하시는 게 아니고 항상 바닥을 밀어내 주시면서 체중을 이동을 시켜 주셔야 돼요. 2, 3, 차, 차, 차. 절대 뛰시면서 스텝을 디뎌주시면 안 돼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연습해보세요. 안녕.